시간의 주인이시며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삼 년이 시작할 때부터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이 시간 송구영신 예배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셔서 이천이십사 년 소망의 새해를 맞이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첫 마음과 첫 생각을 주님께 온전히 드리오니 주님의 은혜로 채워주옵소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 새해에는 우리 모두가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지경이 넓어지게 하시고 먼저 하나님을 의지하여 기도하게 하시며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대한민국을 기억하시고 지켜 주시옵소서. 대통령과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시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 정치를 하게 하옵소서. 어려워진 경제의 매듭을 풀어주시고 이 땅의 전쟁의 공포가 완전히 사라지게 하옵소서. 갈등과 대립보다는 이해와 협력으로 모두가 만족하고 화평을 누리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도 하늘의 소망이 이루어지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 땅의 교회가 말씀의 터전 위에 굳건히 서게 하시고 깨어있는 믿음으로 분별되게 하옵소서. 한국교회가 영적으로 민감해져 애통하며 부르짖는 의인의 간구가 넘쳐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통로로 바로 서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섭리로 세워주신 우리 교회를 지금까지 선하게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올 한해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주님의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되어 서로 사랑하고 섬기며 배려하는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웅장하고 화려함보다는 내실 있는 생명의 알곡들로 하나 되고 연합되게 하옵소서. 목자로 세워주신 담임 목사님과 교역자님들을 붙들어 주시고 언제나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어 말씀을 향한 뜨거운 열정과 성도들을 향한 따뜻한 사랑이 생명 열매로 맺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이천이십사 년 모든 성도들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 위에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이 언제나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삶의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게 하시고 신령한 복을 주시며 이 땅에 기름진 것으로 채워주옵소서. 범사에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이 되게 하시고 모든 일에 복을 주시어 많은 사람들을 섬기고 구워주며 베푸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서원하는 모든 소망이 주님께서 주시는 복으로 다 이루어지는 복되고 복된 새해가 되게 하옵소서.
단위에 세우신 목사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실 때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어 예배하는 모두가 마음문을 열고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원동력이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오직 주님만 홀로 영광 받으시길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